먹어, 파이팅!
아까 전판은 너무 즐게임이었다.
6인 큐니까 집중해서 할게요.
넵.
부조화 콜 포커싱 잘 해주세요.
네.
2층 일단 가볼게요, 2층.
정크랫.
아, 정크랫 있어요.
네.
크게 돌게요. 왼쪽으로 크게, 왼쪽으로 크게.
네.
네.
안 되겠다 싶으면 자리야로 바꿀게요.
라인 있어요. 위로 올라갈게요.
데리고 와야 되는 거.
네.
네.
경찰님, 달려!
겐지 가고 있어요. 겐지 가고 있어요. 겐지 가고 있어요.
정크랫 있어요. 정크랫 포커싱, 정크랫 포커싱.
위에는 힐 안 되니까 조심하세요.
네.
토르비욘.
네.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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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어.
쌤, 쌤, 쌤.
바스, 바스.
피했어요?
잠깐만. 아니요, 죽었어요. 바스, 저기. 네. 감자님 보고 계시긴 하네요.
네.
저기 원힐, 바스, 톨비, 솔저.
어디 갔어, 우리 겐지.
이거 파라 괜찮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팔아요? 잠시만요.
파르시, 파르시.
그러게요.
파르시 괜찮을 것 같아요.
혹시 리스폰에 계신 분 누구예요?
네?
네?
아, 잠시만요. 그럼 제가 파라로 바꿔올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루시우.
<gasps> 릴리님 감사합니다.
파라합니다. 파라, 파라합니다. 파라.
어디로 가야 하나요?
파라님 오시면은 정면으로 들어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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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어그로 좀 끌 테니까 그때 바스 제일 먼저, 바스 제일 먼저.
네. 봤어요. 네.
네네. 바스, 바스 오른쪽에 있어요.
파라 왔어요?
바스 오른쪽에 여기.
네.
아, 잔다!
정크랫. 라인.
아, 나.
잠시만요.
저.
아,
저 이거 라인부터, 나이스.
안 좋은 것
나이스.
같아.
토르. 정크랫.
와, 매트릭스.
정크랫 왼쪽. 정크랫 개피예요.
나이스!
정크랫 필!
나이스! 바스 살렸어요.
정크랫 개피예요.
안 돼!
나이스.
아,
나이스. 저 자요? 젠야타 자요?
정크랫 나와요.
아!
P1 솔저?
아이고.
경찰님 오른쪽 안 와.
네.
아, 너무 아픈데? 아!
어떻게 하죠?
저 약간.
메르시 가능하세요, 세이미님?
네네네. 근데 못하지만 해보겠습니다. 이거 방벽 버릴까요?
젠야타는요?
이거 그냥 궁은 버리고 바꿔요?
얼마,
버리고 바꿔요?
아, 이게 근데 릴리님 메르시 가고 다른 거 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이번에 솔저 궁이랑
오케이.
아, 그럼 제가 뭐 할까요?
야타랑 보니까
이거 젠야타나 아나 둘 다 괜찮아요.
네. 폭 터나요?
우리 파라 개피. 뒤로 빼실 수 있나?
정면에서 오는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우.
정면 갑시다. 그냥 아까처럼 정면.
네. 네.
네.
이거 파라님한테 집중 힐 할게요.
천천히 조심. 네.
네. 바스 먼저.
바스 위치 다시 확인해가지고 매트릭스 바로 펼쳐주시면은.
네.
우리 파라님한테 매트릭스 펼쳐주세요. 깰 수 있게.
네.
바스 오른쪽!
펀치는 안 돼.
있어?
펀치는 안 돼.
나이스!
우리 파라님.
네.
오른쪽에 바스, 오른쪽에 바스.
네네네네네.
초보야? 진짜? 아, 더 걸렸어. 바스 있는 자리에 그거랑 같이 있거든요?
아니, 잠깐만.
아우, 잠깐만.
어허, 다 쓰고.
아, 미안. 메르시 2층에 솔저 있어요?
저 여기 윈스턴 내릴게요.
이거 쭉 빼세요. 바스 궁 썼어. 네, 쌤.
네.
이거.
저 윈스턴 내렸어요.
네.
솜브라 할게요. 필요한 것 같아서 솜브라를 쓰긴 하는데 자신이 없다.
네. 이거 잡고 가요.
네, 저거 잡아요. 저거 잡아요.
네. 아, 힐 받았. 저거.
해킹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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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했어.
네.
아, 피일인데.
뭐야? 실화 아니야, 이거?
아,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아,
네.
바스 먼저가 아니라
네.
네.
포탑이나 아나나 그런
네.
애매한 곳이 있어가지고 정면으로 들어갔을 때 안 보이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왼쪽 2층부터 먹고 가실래요?
네. 어?
정면도 좋은데
왼쪽 2층이요?
네네네.
네. 제가 떠 있으면 정크랫이랑 포탑이랑 이런 것들이 막 솔저랑 이런 것들이 저한테 프리 딜 해가지고 제가 못 버텨요.
네. 네.
일단 이거 먹고.
이거 안 되면 저희 그냥 라인 자리야 꺼내도 될 것 같아요.
네. 나이스.
나이스.
퐁퐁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항상.
네, 목표 조심.
네.
캐릭터 이름이랑.
나가지 마요. 목표 있어요.
네.
포탑 깼어요?
나이스.
나이스.
잠시만요. 저기 오른쪽에 저기 있죠?
라인 내렸어요, 이거. 라인 해킹.
네.
이거 나노 쓰고 가도 될 것 같아요.
파라 몇 정면공 잡을게요.
아, 포탑.
정면공.
저 해킹할게요, 이거.
나이스.
나이스.
4인궁 오졌다. 파라까지. <laughs> 아.
아, 저기, 정크랫 개피. 그냥 다 개피.
그냥 먹으면 돼요, 이거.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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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인궁 보셨습니까? 파라까지 장렬
와.
<laughs> 파라까지요?
자폭하는. <laughs>
<laughs> 파라,
아,
아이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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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거 제, 헛궁이에요, 헛궁.
정크랫이 나쁜.
근데. 여기서 죽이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1도 모르겠다.
아.
여기 라인 있어요, 안에?
네.
네.
누가 춤춘다.
해킹할게요.
네.
아니, 아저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와,
아, 우리 파라 잔다.
우리 파라 자요? 우리 아나 어때요? 아나 개피? 나이스.
나이스.
어!
아, 파란.
라인 해킹! 라인 컷!
거기 왼쪽에 정크랫 있어요. 방에 조심하세요.
네.
네. 아, 안 돼.
네.
무시했어.
파라 조심, 아니, 바스 조심.
아, 뭐야! 아, 타를 했구나.
저 메르시 궁 있어요?
저도 궁
네.
네.
있어요. 썸궁 있어요, 썸궁.
죽으실 분?
잠깐만, 여기 안에.
끝나야 될 것 같은데.
감사.
거의 나와요? 좁은 데 나와요?
저 궁 쓸게요.
네.
연기 한번
아,
저가 누구?
해주세요.
라인 저거 궁박으로 오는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아나부터 볼게요.
네. 아, 파라님 안 보여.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야, 널 해킹해서 뭐하지? 스킬도 없는 놈인데?
<laughs> 잠시만요.
2층에 바스 있어요.
네.
네, 네네. 저거 뒤에서 써볼게요.
재웠어요. 네. 바스.
써볼게요.
네.
잠시만요.
저 봤어요. 여기서 라인 해킹 한번 할게요.
네.
네.
봐주세요.
라인 들어왔어요. 라인 궁 조심하세요.
나이스.
나이스.
저거,
정크랫 해킹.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갑시다.
뒤에 정크랫, 방 안에.
네.
우리 화물 조심해요.
파라, 저기 아나 poking 할게요. 파라 무시하고.
네.
저 아나 해킹 할게요.
네.
아나 해킹, 아나 해킹, 아나 해킹.
뒤에 라인, 뒤에 라인 궁!
왔어요, 아나.
선생님, 선생님 살려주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좀만 기다려요.
정말?
잠시만요.
아닐걸!
아, 선생님은 너무 먼데?
아, 우리 부활이 있는데, 아나 죽었어요?
아,
네. 선생님은 너무 멀어요.
나이스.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뒷궁 싸볼게요. 뭐야.
괜찮아요.
네.
뽕 필요하신 분, 뽕 필요하신 분.
저 잠시만요.
저희 솔저 파라 둘 다 괜찮아요.
뒷궁 써볼게요. 저한테 주세요.
네.
뒤에 정크랫, 뒤에 정크랫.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이스!
우리 솔저님 있는데 정크랫 있어요? 아, 예, 잠깐만. 좀 숨을 때 주지 않을래?
아, 나 관전 보고 떠가지고 안 보여.
아, 아나 숨어, 어떡해.
빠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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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집시다.
네. 아나 숨어 있을게요. 저 못 봐줘요.
네네네. 하나님, 죽지 마요. 흑흑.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여기 파라 있는. 파라가. 이거 약간 근데 뒤
깜짝이야. 아,
<laughs> 선생님, 뭐하러 온 거예요?
백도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뭐하러 온 거예요, 쌤?
잔다.
이건 아니다.
바바바바바바바바바. 감사합니다, 매트릭스.
아, 네. 아, 뭐야, 끝났네, 이거?
아, 아모로님 미안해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저 곧 군주예요. 윈스턴, 윈스턴.
아니, 그거 어떻게 알아?
뭔 궁이야?
<laughs>
요래기님 바로 타요, 바로 타요.
모여서 갑시다. 모여서 갑시다. 저희
아, 잠깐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빠져서, 모여서.
뺄게요. 네, 살리려고 했는데, 뺄게요.
네.
여기 2층, 안 될 것 같은데?
저거 포탑.
2층 파라 정크랫 있어서 힘들거든요?
네. 이거 그러면 약간
궁 있는데 이거 어떻게 될까요?
쌤, 이거 포탑 있는 데 쪽 가서 EMP 쓰시고, 나노 솔저 갈게요.
네.
지금 썼어요!
저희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아! 포탑 개피, 포탑 진짜 개피!
네.
안에 쑥 들어가세요, 그냥 쑥.
근데 저희 너무 밖에 있네. 안 되겠다.
네, 이거 윈스턴이 밖에 나와서. 정크랫 조심.
응.
아, 저기 다음에 파라 궁 올 수도
초월
이거 시간
있...
한번 빼고 가요.
있거든요? 초벌 빼고 가요.
초월 한번 빼고 가요.
네, 좀 빼세요. 아이고, 우리 병서르님.
아,
정크랫 2층에 있어요. 조심하세요.
잠시만요. 파라 저거 궁 올 수도 있어요.
네.
잠시만요.
화물 붙어야 돼요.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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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아!
나흐.
아, 흐흐.
아,
아, 와.
그럴 수 있죠.
아, 제가 솜브라 아까 전에 궁을 더 잘 해고 썼어야 했는데. 아, 이거 4인궁인가요?
와우.
파라 포함 4인궁?
네, 4인궁.
<laughs> 아, 환전버그!
가야겠다.
저 나갔다 올게요, 빨리.
네.
이 친구들이
멋있어.
와.
4인궁!
멋있어.
아, 나도 4인궁 보고 싶어.
멋있어.